이 사무실 얻은 날 이제 사무실 오면은 다른 거 리뷰를 좀 해야 되겠는데 싶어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를 그날 하루에 그냥 한 20만원어치 질렀거든요. 근데 뭘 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신기해 보이는 건 다 담아가지고 그냥 일괄 결제를 해버렸는데, 그래가지고 오늘 이 박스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한 10개, 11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뭐 샀는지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물론 어플리케이션 들어가서 보면 되지만 그것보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면은 개꿀잼이니까. 이거는 뭐지? 나 이만한 걸 산 적이 없는데. 알리 이거 한번 까봅시다. 이거 어차피 다 하나하나 다 리뷰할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지금 안에 뭐가 들었는지만 봅시다 우리. 일단 큰 박스 한 개 까가지고 여기 쓰레기 담고, 큰 박스 까가지고 요거는 쓰레기 봉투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나 이런 걸 샀나? <laughs> 나 이거 안 샀는데 이게 왜? 이게 가오나시를 내가 왜 샀지? <laughs> 잠깐만. 이래서 제정신일 때 쇼핑을 해야 됩니다. 이래서 잠깐만. 노래 꺼봐봐. 심각하다. 지금 심각하다. 나 이거 산 기억이 없는데. 나 이거 산 기억이 없는데 잠깐만. 근데 박스 상태가 이렇게 왔어요. 박스 상태가 이렇게 왔어요 진짜. 아, 이거 저금통이다. 저금통. 가오나시가 돈 먹는 저금통. 요거 나중에 리뷰 한번, 저금통 리뷰 한번 할게요. 가오나시가 돈 먹는 저금통 하나 나왔고요. 왜 샀는지 모르겠어. <laughs> 자, 이제 제일 작은 거, 이거 뭔지 모르겠어. 제일 작은 거 이거 뭐지? 아, 근데 저거 탐난다고? 아, 이 탐나면 나중에 이거 다 나눔할 때 요거 신청하십시오. 야, 이거 그래, 포장이 이렇게 돼 있어야지. 봉투 안에 박스. 웬 USB? 나 전자기기도 샀나? 아, 이건 그거다. 근데 왜 이거 한 개밖에 안 왔지? 나 두 개 샀는데. 아, 이건 그겁니다. 이게 이 차 문에 딱 붙이잖아요. 차 문을 딱 열면은 여기서 레이저가 나오거든요. 레이저가 나와가지고 여기서 포켓몬 피카츄가 막 뜁니다. <laughs> 레이저가 바닥에, 이게 레이저가 바닥에 딱 들어가거든요. 바닥에 딱 비춰주면 바닥에서 피카츄가 막 뛰어다녀. 이건 문에다가, 그러니까 차 문에 이렇게 딱 붙이잖아. 차 문에 그 딱 붙이는데 요거를 밖에 딱 하면은 문을 딱 열면은 여기서 레이저가 딱 되면서 피카츄가 졸라 뜁니다 이렇게. <laughs> 아무튼 그건데, 아, 이게 왔네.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근데 앞문 뒷문 하려고 두 개 샀는데 왜 한 개밖에 안 왔지? 자, 일단 요건 나중에 리뷰 한번 해볼게요. 뒷문 잘 안 쓰잖아. 보조석이라도 하면 되지. 아무튼 두 개 샀는데 한 개 왔네요. 자, 일단 가오나시 하나랑 자동차 용품 하나. 나 전자기기 많이 샀네? 이건 세상에서 제일 작은 블루투스 스피커. 요거 요만하거든요. 요만한데 요거 세상에서 제일 작은 블루투스 스피커. 요거 나중에 리뷰 한번 해볼게요. World first coin size aluminum speaker. 맞네 맞네. 한국에서도 파는 제품이라고? 이건 또 뭘까? 나도 궁금해. 진짜 나도 내가 뭘 샀는지 모르기 때문에 나 너무 궁금해. 랜덤 박스 까는 기분이야 지금. 야, 이 박스 상태가 근데 너무 너무 별로다. 야, 이건 불 나오는 가습기. 요건 불 나오는 가습기. 요거는 나눔 안 할 겁니다. 요거는 이제 가습기라 가지고 요 방음부스에서 쓰려고. 가습기인데 불 나오는 거. 가령 신기하죠? 가습기인데 불이 나와요. 불멍. 아, 이거는 팽인데 요건 지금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절대로 멈추지 않는 팽이래요. 무한으로 도는 팽이라 그러길래 사봤거든요. 요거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으로 도는 팽이라고 하던데. 나 문과 넘어섰지. 나 예체능과지. <laughs> 대가리 든 거 없어. 나 예체능과야. 대가리 든 거 없어. 문과를 뛰어넘었어. 아, 이과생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대가리에 든 게 없습니다. 난 무한으로 돈다길래 진짜로 무한으로 도는 줄 알았지. 그래 이거 컨텐츠다 싶어서 샀는데. 야, 이거 포장 중국치고는 포장 진짜 잘해주네. 뭐야 이거? 나 이 뭘 산 거야 나는? 뭐야, 목걸이가 왜 있어? USB 케이블, 시계. 아, 나 이거 랜덤 박스 산 건가 보다. 랜덤 박스 산 건가 보다. 랜덤 박스인데 그냥 깠네. 아, 이게 또 삐뚤어져 있어 이렇게. 아, 이거 랜덤 박스 이거 비싸게 주고 샀을 건데 씨. 그냥 까버렸네. 목걸이가 랜덤 박스에서 그래도 왔으니까 껴야지. 그리고 나이스 뮤직 이어폰.
아씨. 아, 나 이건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거 랜덤 박스 얼마 주고 샀는지 이건 확인해 봐야 되겠다. 아우씨, 35,000원! 그래도 아이폰 5핀 C타입 다 있는 잭 왔습니다. 충전기를 연결했는데 충전기를 연결하세요라는데요. 충전이 안 되는데요. 아니, 충전기를 아직 5박스 남았습니다. 야, 이번엔 뭔가 튼튼한 박스야. 내가 먹을 걸 샀나? 왜 스티로폼이 있지? 분리수거하기 귀찮게. 나만 봐야 되겠다. 와, 냄새 씨. 아, 냄새. 안녕 포켓몬 친구들, 반갑다. 요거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전지 끼워드릴게요.
피카 피카.
가하, 보셨습니까? 보셨습니까? 한 번에 안 나오냐? 이게 한 번은 그냥 실수니까 두 번부터 되나 보네. 한 번은 안 나오고 한 번은 되고, 한 번은 안 되고 한 번은 되고, 요번엔 되고. 이거 귀여워, 좋아. 노래도 나와. 생각지도 못했는데 노래도 나와. 빠바바바바. 여러분, 그냥 화면 구도 이렇게 할까요? 제 얼굴 안 보여도 되죠? 얘는 그냥 여기 놔둬. 자, 두 박스 남았습니다.
아!
흑우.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나 라이터도 신기한 라이터.
형편없이 졌어요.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